안녕하세요. 우리 횬쌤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현쌤의 작문교실 세 번째 시간으로 말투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의 밝은 마음은 전이된다 파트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쌤의 책의 내용을 보여드리고 한국어를 일본어로 바꾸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긍정적인 말투를 사용하는 사람과 대화하면 덩달아 같이 기분이 좋아진다. 긍정적이다, 肯定的다. 말투, 話し方. 사용하다, 使う. 사람, 人. 대화하다, 対話する. 가정법, 뭐뭐 하면, と. 덩달아 같이, 一緒に. 기분, 気分. 좋다, 良い에 뭐뭐 하게 되다, くなる가 붙어서 좋게 되다, 즉 좋아지다, 良くなる가 됩니다. 긍정적인 말투를 사용하는 사람과 대화하면 덩달아 같이 기분이 좋아진다. 肯定的な話し方を使う人と対話すると一緒に気分が良くなる。肯定的な話し方を使う人と対話すると一緒に気分が良くなる。 두 번째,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긍정의 말투를 많이 사용한다. 자존감, 自尊感. 높다, 高い. 사람, 人. 뭐뭐일수록 뭐뭐만큼, ほど. 긍정, 肯定. 말투, 話し方. 많이, たくさん. 사용하다, 使う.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긍정의 말투를 많이 사용한다. 自尊感が高い人ほど肯定の話し方をたくさん使う。自尊感が高い人ほど肯定の話し方をたくさん使う。 세 번째, 인간이 생각하고 느낀 감정은 친구뿐만 아니라 친구의 친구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 인간, 人間. 생각하고, 생각하다 考える에 연결형 て를 붙여서 考えて 생각하고가 되었습니다. 느끼다 感じる. 감정 感情. 친구 友達. 명사 뒤에 だけではなく가 붙으면 뭐뭐뿐만 아니라라는 뜻이 됩니다. 친구, 友達뿐만 아니라 とも도 사용 가능합니다. 뭐뭐에게 に, 뭐뭐까지 まで, 영향 影響, 미치다 及ぶ, 미칠 급자를 쓰고 영향을 미치다 라는 뜻입니다.
인간이 생각하고 느낀 감정은 친구뿐만 아니라 친구의 친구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 人間が考えて感じる感情は友達だけではなく友達の友にまで影響を及ぶ。人間が考えて感じる感情は友達だけではなく友達の友にまで影響を及ぶ。 네 번째, 우리의 말에는 자신뿐만이 아니라 타인의 삶을 좋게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 우리, 私たち, 말, 言葉, 자신, 自分, 뿐만 아니라 だけではなく, 타인, 他人, 삶, 인생, 人生, 좋게, 좋다 良い의 부사형으로 よく, 좋게가 되었습니다. 바꿀 수 있다. 이 그룹 동사 바꾸다 変える의 가능형으로 어미 르를 떼고 られる를 붙여서 変えられる, 바꿀 수 있다가 되었습니다. 힘, 力, 있다, ある. 우리의 말에는 자신뿐만이 아니라 타인의 삶을 좋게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 私たちの言葉には自分だけではなく他人の人生をよく変えられる力がある。私たちの言葉には自分だけではなく他人の人生をよく変えられる力がある。 우리 반분들 좋은 말투로 자신의 삶도 타인의 삶도 밝고 즐겁게 만들어 가세요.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간발해!